불공평하고 불평등한 현실을 통찰하라. 세상의 불공평함에 대해 사마천은 아주 솔직하게 말합니다. 세상은 원래 불공평하고 인간의 사리사욕이 확인되는 순간부터 인간에게 공평이나 평등이라는 개념 자체는 이상적인 것이지 존재할 수 없으니 사람들에게 불평등을 인정하라고 주장합니다. 다만 공평과 평등으로 가기 위한 과정이 있을 뿐이니 불공평하고 불평등한 현상 자체를 받아들여야 방법이 생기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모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사기 화식열전에 다음과 같은 말이 나옵니다. 세간에 천금을 가진 부잣집 자식이 길거리에서 죽는 법은 없다 라고 하는데 빈말이 아니다. 무릇 보통 사람들은 자기보다 10배 부자에 대해서는 헐뜯고 100배가 되면 두려워하고 1000배가 되면 그 사람의 일을 해주고 10,000배가 되면 그의 노예가 된다. 이것이 사물의 이치다. 천금을 가진 부잣집 자식이 길거리에서 죽는